지역의사제 및 공공의대, 공공의료사관학교 관련 입장입니다. 다음으로 정부에서 추진하겠다고 언급한 지역의사제, 공공의대, 공공의료사관학교 등에 대한 입장입니다. 현재 정부가 이야기하고 있는 해당 정책들은 명확한 설계도조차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충분한 사회적 합의 없이 논의되고 있으며, 이는 결과적으로 목적을 달성하기보다는 의료 현장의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섣부른 접근이라 판단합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지역의료 격차 해소와 의료인력 불균형 문제의 심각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지역의사제와 공공의대 설립은 이전 정부에서도 수차례 논의된 바 있으나 충분한 사회적 공감대와 실현 가능성 부족으로 실행되지 못한 정책입니다. 동일한 정책을 다시 추진하기 위해서는 과거 실패 원인을 면밀히 분석하고 의료계와의 충분한 논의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할 것입니다. 제도 설계 및 추진 과정에서 충분한 사회적 논의가 전제되지 않는다면 지난 정부가 추진하면서 우리 의료 시스템의 붕괴를 부른 무분별한 의대 정원 정책 추진과 무엇이 다르다는 이야기입니까? 이러한 정책 추진은 문제 해결은커녕 새로운 갈등만 초래할 것입니다. 이에 협회는 국회 공청회를 통한 객관적 자료와 전문가 의견 수렴, 심포지엄 및 토론회를 통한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의견 청취를 이른 시간에 진행할 것을 먼저 제안하며 투명하고 정당한 정책 수립 과정이 우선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대한의사협회는 국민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는 보건의료정책 수립을 위해 정부와 적극적으로 협력할 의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정책의 일방적 강행에 대해서는 전문가로서의 양심을 걸고 저항할 수밖에 없음을 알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